안녕하세요. 바낙스 영업기획팀 상품 담당자 이지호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저희 바낙스에서 바닷가방이 오랜만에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품명이 바다가방 21 그레이 색상인데요. 저희 바다가방을 보시면 바낙스 대부분 색상이 블랙 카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나 이번에 신제품에서는 보시면 그레이 색상으로 새롭게 태어난 바다 가방인데요. 원단을 보시면 폴리 PVC로 되어 있는 원단입니다. 제일 가장 특징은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쿠션감이 있는 그런 바다 가방입니다. 그래서 보시기에 굉장히 세련되고 좀 갖고 싶은 그런 바다 가방의 색상과 그런 원단을 사용해서 제가 적용을 한 겁니다. 여기 특징들을 보시면은 저희가 세 가지 타입의 handler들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위에서 잡을 수 있도록 하는 이런 handler 타입, 두 번째는 여기 어깨로 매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깨로 매는 handler 타입과 마지막으로 손으로 들어서 나갈 수 있는 이런 handler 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서 저희가 이것들을 어느 타입으로도 쓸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든 제품입니다. 처음에 어깨로 매는 이 타입을 보시면 역시 뒷면에 이런 쿠션, 앞면에도 쿠션, 로고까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맸을 때 굉장히 편하고 푹신푹신합니다. 두 번째로는 안에 들어가 있는 가방 내부입니다. 가방 내부에는 깔끔하게 여러 대의 낚싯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충분하고요. 참고로 이 길이로 말씀을 드리면은 길이가 한 137 정도 되는 낚싯대를 여기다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안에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clears throat> 분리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따로 해놨고요. 그 외에 또 따로 낚싯대를 고정할 수 있는 끈까지 저희가 장착해 뒀습니다. 이 바깥에를 보시면은 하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의 충격에서도 전혀 문제없이 쓸 수 있는 하드형 타입의 주머니인데요. 공간이라서 여기서 소품이라든지 각종 채비류들을 넣어가지고 멜 수 있게끔 하는 하나의 주머니 방식입니다. 요 옆으로 보시게 된다면은 특히 저희가 뜰채 같은 거를 따로 담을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해 있고요. 그걸 고정할 수 있는 끈까지 저희가 되게끔 기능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했던 이 바낙스 바다 가방을 실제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지금 영상에 나와 있는 것과 달리 색상이라든가 쿠션감, 편리함이 더 좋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저희가 바낙스 신제품으로 나온 바다가방 2281, 2281 그레이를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이상입니다.